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기도 광명에 있는 강기만 색소폰 스튜디오입니다. 저희가 어, 영창 본사 차원에서 주관하는 Albert Weber 색소폰 뉴스를 어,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분은 박순철 연주자님과 유한나 연주자입니다. 자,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먼저 박순철 연주자님 본인 소개 한번 짧게 해주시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Albert Weber 색소폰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는 박순철 색소포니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비주얼이 범상치 않습니다.
네.
예.
어, 어떤 인생을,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왔을지 굉장히 기대되는 분. 찢어진 청바지에
네.
음.
오른손 팔에는 어, 금팔찌를 끼고 계시고, 그 수염을 또 더부룩하게 길고 계시고,
<laughs> 음. 음.
네.
또 색소폰은 또 실버 색소폰으로 장식을 하셨습니다.
음.
또
음.
음.
헤어스타일도 독특하게, 예, 이거 투블럭이라는가요? <laughs> 옆에 딱 치셨는데,
네, 그렇 예.
네, 선생님 혹시 악기 사용하시는
어,
네.
모델이 어떤 건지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모델은 어, 칠십육 에스 그 실버 모델이고요. 벌써 이 Albert Weber 색소폰과 함께한 게 벌써 한 오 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마우스피스는 지금 그 아티스트라는 그 마우스피스를 쓰고 있고, 예.
음.
그 ligature는 어, 비비용, 그리고 리드는 저, 어, 자바 삼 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네.
굉장히 디테일하게 소개를
음.
네.
해주셨네요.
네.
악기 물어봤는데
아, 네.
예.
<laughs> 마우스피스, 리드까지,
<laughs> 네.
예.
ligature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주셔서 너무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Albert Weber 색소폰의 장점이나 어, 특장점 이런 거 소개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네. 어, 예. 제가 한 벌써 쓴 지가 오 년 정도가 되는데, 어, 너무 튼튼합니다. 네, 일단은.
음.
네. 뭐 밸런스 틀어지고 이런 것들이 없이, 그 수리하는 분한테 가서 이렇게 여쭤봐도, 어, 원장님 이거 별로 이렇게 악기 틀어진 게 없다고 해서 아주 굉장히 만족스럽게 아주, 어, 기분 좋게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그 색소폰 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어, 저는 구십일 년부터 어, 대학에서 다른, 어, 클라리넷을 전공을 하다가, 어, 군에서 색소폰으로 이렇게 전향을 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구나. 아.
색소폰이 쉬운가요? 클라리넷이 쉬운가요?
음, 클라리넷이 좀 뭐랄까 좀 폭이 좀 좁다 그럴까요?
음.
색소폰은 폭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구, 국악 쪽도 있고, 그다음에 뭐 팝, 그다음에 뭐 재즈도 뭐 퓨전 재즈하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가 있어서 어, 이 한 분야를 하기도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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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클라리넷은 일반적으로 클래식에 국한되어 있는데
네.
음.
색소폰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은 점을.
네. 네.
음.
클래식도 가끔씩 이렇게 재즈도 하긴 하는데 글쎄요, 이 가요 같은 거는 클라리넷으로 하는 경우는 그렇게
네.
아, 본인은 혹시 어떤 장르를 좋아하세요?
음, 음.
가요, 팝, 뭐 재즈 여러 장르가 있는데.
음, 네, 네.
비주얼은 가요신데.
저는 그, 그 국악 쪽도 굉장히 마- 예, 관심이
<gasps> 국악이요?
와,
많고,
오.
음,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노래도 이 국악 느낌이 나는 이런 느낌을
음, 음.
오, 와, 멋있다.
가지고 연주를 했습니다.
어, 이따가
멋있다.
예, 예.
멋진 연주해 주신다고. 혹시 곡 제목이 뭔지 여쭤봐도 돼요?
아, 요즘 사람들에게 많이 좀 이렇게 좀 핫하게 올라오는 노래가 님이여라는 그,
네. 네.
아,
아,
예, 예, 예.
님이여.
그래서 색소폰으로 연주를 많이 하시는데
음,
네.
요거를 어, 국악 느낌이 좀 날 수 있게 색소폰으로 최대한 좀 표현을 한번 해봤어요.
음,
근데 다른 악기와 Albert Weber 색소폰을 사용했을 때와 차이점이 혹시 있으세요?
아, 음,
아까 이렇게 튼튼하다고 하셨는데
음, 음.
네.
맞아요. 음,
그 외적으로 좀 차이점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어, 그리고 이 어떤 그 이 라카라고 하나요?
네.
예, 예, 이런 것들이 어, 오 년 이상 썼는데도 하나 어디 벗겨진 게 없이.
음, 네. 네.
지금 계속 실버를 쓰셨어요?
음,
네네.
오 년 동안?
어.
네.
헉,
관리가 되게 잘 돼
네.
얼마 안 쓰신 것 같은데?
있어요. 아, 아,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막 이렇게 닦고 이런 것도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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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예, 어디 벗겨지고 이런 게 없어서, 예, 이
제가 샀으면 금방 더러워졌을 텐데.
아.
뭐 연습을 안 해서 악기가 이게 아- 저기 한 게 아니고 계속 쓰고 있는데도 어, 너무나 이 라카 상태 같은 게,
네, 네.
아니, 그냥
예.
어,
이렇게 좀 닦, 닦아주기만, 기본적으로 닦는 거 마셨는데?
네, 그런 정도만 하지 뭐 디테일하게 이렇게 닦고
음,
오, 이 재질 자체가 굉장히 좋네.
그러죠.
일반적으로 실버 색소폰은 관리 좀
네.
음, 맞아요.
안 되면 검어져 버리잖아요.
그 실버는 제가 예전에 클라리넷을 써서 아는데 이 실버를 어, 외부에 오랫동안 이렇게 방치를 하게 되면은 그 시커매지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시커매져 버리죠. 네.
예, 근데 어 얘는 그 도금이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그 실버 맥기 위에다가 어, 도금이 돼 있는 걸 알고 있어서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어, 어떤 그 색깔 변색 같은 게 없이.
음, 잘, 잘 어울리세요.
아,
음,
이렇게
그렇습니까?
맞아요.
네.
예, 예.
외관하고 이렇게 이 색소폰하고.
아유.
그러면 또 소리에 대한 거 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느끼는 개인적인 관점은 어, 그전에도 제가 어, 앤틱을 알버트 웨버를 사용을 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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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요번에 이거를 오 년 전에 받아서 썼는데 보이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보이는 거는 되게 화려하고 밝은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약간 좀 더 어두운 소리가 나는 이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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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크한, 다크한 사운드가 난다.
느낌으로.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뭔가 무게감 있는 이런 노래 할 때 아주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음,
학원 운영하시면서 좀 어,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건 좋고 이런 건 좀 별로다.
음,
뭐 이런 힘들다 이런 거.
음,
어, 아무래도 여러 사람들을 상대를 하니까 어, 거기에서 오는 예, 교육을 하면서 오는 이런 스트레스가
음, 음,
사람을
아무래도
음,
상대하면서 오는 기본적인 스트레스
네,
음,
있고, 그래도 또 혹시 좋거나 뭐
네, 예, 그런 것이 좀
음.
이런 점은 없죠.
어, <laughs> 예, 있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처음에 오셔갖고 교육을 받아서 어디 나가서 뭐 입상을 하시거나 뭔가 실력이 향상된 것을 이렇게 어, 곁에서 지켜봤을 때 굉장히 큰 보람과 아주
네, 네. 아, 네. 음,
그렇죠.
음, 음,
어, 어떤 기, 굉장히 기분이 좋죠.
선생의 가장 큰 만족이죠.
음,
사실 그 제자들의 실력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향상되는 거.
네,
네.
음. 주위에 보면 이제 클라리넷 하시던 분들이 색소폰으로 이제 바꿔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혹시 뭐 클라리넷은 이런 색소폰이야 이런 거랑 다르다, 뭐 어떤 게 다른지, 어, 연주할 때 뭔가 뭐 뭐가 다른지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르 말고 다른 거
응, 응,
네. 그래서 일단은 소리를 내는 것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응, 응.
어, 같은 리드 악기인 것 같은데 앙부셔가 다르니까 처음에 색소폰을 제가 접했을 때 어, 너는 왜 색소폰에서 클라리넷 소리가 내니?
응, 응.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음, 그러네.
음, 음,
앙부셔를 좀 이렇게 펜립으로 좀 바꿔서 이렇게 하는데 이미 그전서부터 너무 이, 이 말아서 하던 게 습관이 돼서 어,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고 했던 기억이 좀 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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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 클라리넷하고 색소폰이 다른 것은 소프라노하고도 좀 비슷한데 클라리넷은 이렇게 불 이렇게 들어서 불지는 않거든요.
음, 음, 음,
예, 소프라노처럼. 근데 클라리넷은 이렇게 색, 색 어, 소프라노 색소폰 각도가 약간 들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느낌 차이가 어, 처음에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고 갔는데 가면 갈수록 어, 굉장히 큰 차이가
음,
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혹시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좀 오늘 그 처음 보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음.
예, 저는 어, 아주 되게 쉬운 사람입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여러 가지의 이 분야에 대해서도 관심이 되게 많고,
아,
호기심이 많고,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욕심도 많고, 어, 그래서
음.
음,
어, 사실 좀 우리 강 교수님도 그러겠지만은 좀 기회가 되면은 어, 제 공부를 더 하고 싶은, 예, 예.
어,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예, 후학을 가르치는 것도 좋지만은 개인적으로도 공부하고 싶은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어, 어. 그러니까 실력 향상을 위한 열망이 아직도 있으시네요.
네.
헉, 색소폰을 그렇게 오래 하셨는데
음, 음.
그래서 어, 레슨을 끝나고 새벽 세 시, 네 시까지도 가끔씩 이렇게 연습할 때도
세상에. 헉,
와,
있어요.
대박이시네요.
진짜.
저는, 저는 레슨 끝나면 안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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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악기를 가지고 노는 게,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아, 되게, 되게 재밌는 장난감 갖고 노는 것 같이
와, 본인과 맞으시네요.
음,
이
재밌어요. 예.
음, 음,
악기가.
네, 네.
음.
와.
예.
진짜 너무, 너무 대단하시다.
아유.
음.
<laughs>
구십 몇 년부터 이렇게 하셨는데 세상에 지금 총 몇 년이에요, 그러면은?
네. 구십일 년서부터
거의 삼십 년.
삼십일 년, 삼십일 년.
예, 이렇게
<gasps> 세상에
<laughs>
했으니까 예.
그렇게 오래 했으면 질릴만도 한데.
음. 음.
어, 중간에 좀 질릴 뻔한 적도 있었는데, 예.
와. 그렇죠.
음.
왜냐면 슬럼프도 오고
네, 그렇습니다.
음.
내가 이거 왜
음.
음, 네.
하고 있지? 뭐 그냥 돈벌인가?
음.
예.
아니면 뭐 실력이 딱 가다가 멈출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음.
예.
있잖아요.
음.
그래서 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좀 좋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으면 누구나 슬럼프가 와요.
음. 음.
어떤 것을 하든 슬럼프가 오는데, 어, 색소폰 쪽에서 그런 슬럼프를 좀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음악을 좀 많이 들으면은
음.
와.
이런 열정과 열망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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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런 것들이 내가 어려운 연습이 뭔가 좀 안 되는 게 와도 극복해낼 수 있는 이런 힘이 좀
음.
아, 좋은 음악을 듣는다.
되는 것 같아요.
한나
네.
음.
씨는 슬럼프 올 때 어떻게 해요?
저는 슬럼프가 잘 안 오는 편인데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laughs> 리드를 많이 바꿔봐요. 저는 이렇게
아.
아,
솔루션을 많이 생각해봐요. 뭔가 뭔가 바꿀 만한 게 있는가, 뭐 내가 뭔가 잘못한 거 있는가 이런 거 계속 찾아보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네.
응, 응.
저는 슬럼프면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왜냐면 일단 푹 그냥 쉬어요.
응.
하고 싶어질 때까지.
아, 그것도 방법이에요, 진짜.
예,
어, 그럼요. 예, 네.
아, 맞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보면 어, 어쩌다가 갑자기 하고 싶어질 때 그때 또 확 화력을 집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건 저만의 방식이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예.
예.
음. 원장님, 그러면 요즘의 활동 내용이나 앞으로의 활동 계획 혹시 있으실까요?
예, 요즘의 활동은 제가 이제 가끔씩 제 채널을 통해서 어, 이렇게 가끔씩 영상도 올리고, 그리고 지금 제가 좀 어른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그, 그 트로트 이 릭이라고 그러나요?
음, 네.
예?
음.
그 어떤 간단한 그런 릭 같은 거를 쓰는 지금 책 작업을 지금 틈틈이 좀 하고
오, 책 출판을
아, 교본
있습니다.
준비하고
작업도 하고
네, 네.
계시는구나.
계시는구나.
어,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죠?
응,
네, 네.
학원 주소 한번 알려주세요.
응.
<laughs>
<laughs> 응.
아, 학원이 제가 세 군데가 됩니다.
와,
진짜요?
네, 네, 네.
진짜요.
그 어디 어디 어디예요?
<gasps> 진짜 대단하시다.
그, 한 군,
일 호점.
어.
어, 일 호점이 송파점.
아, 송파에.
송, 서울의 송파, 잠실 옆에 송파.
네, 네. 예, 예, 예.
그다음에
그리고
응,
이 호점.
강남점이, 예, 예.
강남.
응,
개포동 쪽.
아, 서울 분이시구나.
응,
전 지방에서 오신 줄 알았어요.
예, 이제, 예, 비주얼이 지방인데, 예.
응, 응. 아니요.
<laughs>
음, 예.
<laughs> 네.
삼 호점은요?
응.
아, 분당 쪽에.
분당.
예, 이렇게.
아, 정말.
아니, 금싸래기 땅에서 다 하고 계시네요.
어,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요즘에 어, 코로나 때문에 월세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고
응.
아, 그쵸.
있습니다. 네, 네,
아,
송파, 강남, 분당.
네.
아, 야, 대박이시다.
진짜, 예, 예, 대단하시다. 그러면 언제 언제 출강 가시는 거예요? 무슨 요일에?
음, 요렇게, 어, 분당 쪽에는 이제 오전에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고, 오전에
아,
가서 하고,
가시고,
네.
그리고 이제 송파는, 어, 월, 수, 금.
월수금 하시고.
예, 화목토는 강남점에.
월수금.
이렇게.
아,
그러면 일주일 내내 레슨을 하시네요.
진짜 꽉 채워서
예, 그래서 좀, 예.
와, 진짜 힘드시겠다.
사시는구나, 원장님.
저는 그렇게 못 살아요.
아, 그러니까,
와.
네.
자유로운 영혼이 너무 부럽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예.
아,
와, 진짜 그 하여튼 뭐 할 말을 잃었네요.
음.
세 군데를 하신다니까.
진짜 이 스케줄만 봐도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 분이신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좀 많이 바쁘게 이렇게 지냈는데 그러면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아, 더 공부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음.
와, 진짜 이
음, 열정이 진짜
굉장히
연주에 대한 그게 정말
대단하세요. 음.
네.
대단하시구나.
네.
이 어떻게 보면 요즘 젊은 연주자들, 예를 들면 한나 씨 같은 젊은 연주자들을 보면서 좀 오래 하신 연주자로 봤을 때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어떤 느낌이세요? 어떤 차이점이나 아니면 보면서 생각되는 느낌 같은 거?
음, 음,
그 요즘 유튜브를 통해서 좀 많이 연주를 들어보면은 어, 뭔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이론적인 거와
음,
음.
감성적인 건 좀 다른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떤 우리가 어떤 노래를 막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어떤 습관적으로 꾸밈 같은 거를 이게 어울리지 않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지도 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를 이렇게 보면은 어 저기는 조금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음.
음,
좀 드는데 이렇게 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뭔가 이게 감성적으로 접근을 해야
음,
음.
이 연주가 끝나도 굉장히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감동이나 진한 여운이 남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감동. 네네.
그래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악이.
음,
음.
할수록.
음,
너무 생각이 많아지고 하면서 어 이게 또 빼기도 하고
음,
음.
또 다른 걸 좀 넣어보기도 하는데 이런 작업이 어 할수록 그 음악이 참 어렵구나라는
음,
아, 그래서 젊은
음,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연주자들과 그런 부분에서 약간
음,
네.
그 곡을 해석하고 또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름을 느끼시는군요.
네. 네. 그래서 어 여러분한테도 저 이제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여기에서 늘, 넣는 그런 것도 어, 음악적으로 어, 화성학적으로는 맞지만은 과연 이 노래하고 내가 이게 잘
음, 음,
음.
매칭이 되는지 이 감성적으로 생각을 꼭 해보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아, 저, 뭐, 제가 생각해도, 어, 머리로 하는 거, 또
음, 음,
네.
이론적으로 하는 거, 어, 그러나 결국에는 감정에 호소하는 거라는
아, 예, 예.
음,
것을 어, 정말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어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해서 그리고 좀 이렇게 핸드폰으로 좀 녹음을 해서 그걸 좀 체크를 좀 하신다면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앞으로 계획, 어, 뭐, 얘기해 주시죠.
음,
네, 그, 어, 또 저에게 이제 배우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됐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음,
그리고 또 저와 만나 뵙지 못하는 분들은 이제 제가 이런 어떤 책이라든지 이런 면을 좀 통해서 어, 그분들한테 조금이나 좀 도움이나 될 수 있는 이런 어, 어떤 그 기회를 좀 마련을 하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교육자로서의 꿈이 많으시구나.
네.
선생으로서 또 이렇게
음.
네.
좋은 후학을 양성하고
음.
네.
또 네.
그리고 연주도 사실 욕심이 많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음.
예.
상황이 안 돼서 제가 그렇게는 못 하고 있는데,
음.
음.
예.
좀 부럽습니다. 사실
음.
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그 연주에 대한 열정과 색소폰 실력 향상을 위한 열정이 지속될 수 있다는 게 저는 별로 없거든요.
맞아요. 음. 음.
진짜로.
아니요.
<laughs>
많이 떨어져가지고.
연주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laughs>
예.
맞아요. 음.
그 유한나 선생님도 이제 좀 그런 어떤 조금 후학이나 이런 거를 알리실 때, 어, 우리가 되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제가 레슨을 해보면 너무 형식적으로 알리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금방 느끼더라고요.
음.
뭔가를 이렇게 쏟아줘야, 아, 이 사람이 날 열정적으로 가르치고 있다, 끌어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회원들도 좀 오래 지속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이 색소폰의 저변 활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오늘 이렇게 저는 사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음.
처음 뵙는데 어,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고 또 긴 연주 구력을 떠나서 계속적으로 음악에 대한 열정 그리고 후학 양성에 대한 열정 이런 거 보고 참 놀랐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세 군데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사시는 모습도 멋지게 보이고요.
맞아요. 음, 음.
채널, 유튜브 채널 이름도 소개해 주시죠.
맞아요. 음.
아, 예. 박순철 색소폰 치면은 제, 어,
아, 박순철 색소폰 여러분 많이
아.
예, 제,
쳐주세요.
네.
예, 많이
<laughs>
<laughs> 어, 앞으로 어떻게 보면 대중들과 조금 더 소통하기 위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저희 이 자리를 방문해 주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어, 멋진 활동이 분명히 기대되는 훌륭한 연주자신
음. 음. 음.
네.
것이 보이네요.
음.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오늘
<laughs>
음.
함께 해보신 소감 어떠셨어요?
네.
아, 오늘 아주 이 굉장히 좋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돼서 어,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그리고 어, 이 좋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뭔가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 같아서 어, 아주 되게 뜻깊고 깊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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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네.
네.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그 알버트 웨버 색소폰을 사용하는 많은 연주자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그거 보시면서 나도 저 이 자리에 앉고 싶다라고 <laughs> 하시는 분은 영창 본사에 전화해서 왜, 왜 뭐냐
아. <laughs>
음.
네.
어, 우리 갑질 부장님에게 한마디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제 매주 게스트가, 예, 모실 예정이니까, 예, 다른 분들도 이제 또 혹시라도 원하시는 분 계시면 같이 오셔서 촬영하면 좋겠고요.
네. 음.
선생님 혹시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리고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어, 저 이렇게 모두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런데 이, 이 색소폰이라는 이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에 좀 어떤 치유가 되고 좀 이렇게 좀 위안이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어떤 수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저를 늘 이렇게 아껴주시고 지원해주신 그 Albert Weber 영창 이, 이 여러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음. <laughs> 네.
어, 아니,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완벽했어.
와, 아니, 어, 제가 지금 뭐라고 할 말을, 표현할 말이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조근조근 할 말 다 하시네요.
아. <laughs> 네. 네. 음. 네.
아, 그런가요?
<laughs> 굉장히 약간 긴장한 듯 하시면서 또 수줍은 듯 하시면서 그래도 이렇게 자기 표현 분명하게 하시고 또 일목요연하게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얘기하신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공이 아주 상당하신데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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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이렇게 우리 서로 자주 만나고 또 밥도 먹고 밥
음.
네.
사라고 하면 되니까 <laughs> 그래서 자주 교류하면서
예.
네.
연주자들끼리 돈독하게 지내고, 왜냐면 색소폰 하는 사람들 중에 예, 가끔 좀 악플 달거나 꽤 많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연주자들끼리도 같이, 연주자들이 서로 뭉치지 못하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공격도 심해지는
음.
아, 예, 예, 예.
거거든요.
음.
연주자들끼리 다 끈끈하게 우리가 관계를 유지하고
음.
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건 참 앞으로도 색소폰 문화가 거기에서부터 출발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음. 음. 음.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